지금 여기는 All is Well 호텔 루프탑 레스토랑입니다. 보기는 억수로 좋아 보이지요. 그런데 참 의자가 이것도 지금 화면에 잘 나올랑가 모르겠는데 옷 빼릴까봐 진짜 안개가 좀 그갑니다. 아, 이거는 인도는 그냥 사진만 잘 찍어놨으면 사진은 잘 올 기야. 아, 정말 참 좋습니다. 좋은데 이게 의자 꼬라지가 지금 더러워갖고 좀 그렇습니다. 여기는 인도입니다. 인도 델리입니다. English breakfast라고 해서 나왔다는 게 요런 건데 커피는 별도입니다. 별도는 커피는 따로 시킨 겁니다. 추가합니다. 더러워서 못 먹겠습니다. 진짜로 더러워서 못 먹겠습니다. 내가 그래 깔끔한 놈도 아니고, 아니, 개하게 자는 놈도 아닌데 님, 아니, 또 욕놀라. 더러워서 못 먹겠습니다. 커피만 한 모금 조금 먹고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. 내가 뭘 내가 믿겠습니까? 인도에서. 그만. 아, 여기는 구루가온입니다. 델리 시내에서 뉴델리에서 한 1시간 정도 떨어지가 있는, 완전히 보니까 신시가지입니다. 전부 다 웬만한 이 큰 건물이라든가 회사들은 다 여기 다 집중되어 있고, 뭐 대단지 아파트도 또 계속 들어서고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 몰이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몰이 돼가지고 저 앞에 바로 보이네요. 사우스 포인트라고. 저기하고 또 한 세 정거장 떨어지는데 메가몰이라고 또 하나 더 있답니다. 한국으로 하다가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. 뭐 살기나 좀. 아, 저기 큰 빌딩, 이비스 호텔, 아파트들, 고급 아파트들이 보니까 10루피 10원짜리 짱전 한 푼 없이 사는 사람들이 지천에 널려가 있는 이런 데서 또 여기 사는 사람들은 아무 그것도 모르면서 모른 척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
여기가 사우스 포인트네요. 한국 식당에서는 밥이랑 그런 먹어야 되겠는데. 아, 여기는 한국 식당 궁이라는 곳인데, 이 한국 단체 관광객들 오는 데인 것 같습니다. 가격은 델리 시내 이런 데보다 엄청나게 비쌉니다. 된장찌개 750루피인데 가면은 얼마냐면은 한 된장찌개 한 그릇에 한 12,000원입니다. 그리고 맥주 하나 한 병에 6,400원. 엄청나게 비싸죠. 한국보다 더 비쌉니다. 그래도 이 배고플 적에는 이 돈이 문제가 아니죠. 맛있습니다. 반찬이 맛있습니다. 이야, 이 그림을 갖다가 여기 사장님이 그린 것 같습니다. 와, 이 앞에 벽화가, 우와, 대단하십니다. 이 앞에 있는 이 벽화, 와, 저 십장생, 신선세계에 10가지 장수하는 자연을 여기 오신 손님분들께 무병장수를 기원하면서 그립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된장이 왔습니다. 된장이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꽃게를 넣어갖고 꽃게도 넣었네요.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아, 괜찮네요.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먹고 갑니다.
우리나라 조금 유명한 사람들도 많다 이 말이가. 그 코리안 레스토랑
हट जा पीछे वाला मांग सर।
궁이었습니다.
गुलाब ले ले सर, 150 सर।